오늘도 새벽같이 인력사무소에 나가본다. 인력사무소에 도착하고 20분 정도 대기하다가 두 명이 같이 가는 현장으로 가게 되었다. 현장까지는 자전거로 30분 거리. 다른 반장님은 버스 타고 가고 나는 자전거로 이동을 하였다. 현장에서 6시 40분에 아침을 준다고 하여 맞춰서 갔다. 6시 30분 날이 많이 밝아오고 오르막이다.
아, 오르막이네요. 아, 숨이 차네요. 아침부터 운동 제대로 합니다.
내리막을 달려 현장 근처에 오니 비포장도로이다. 아무튼 현장에 무사히 도착을 하였다. 자전거를 한쪽에 세워두고 옷을 갈아입었다. 나는 오늘 신호수 보는 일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빨간 조끼에 빨간 안전모까지 착용을 하였다. 옷을 갈아입고 콩나물국에 계란 후라이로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다. 현장에 나가기 전 간단한 체조와 아침 조회를 하였다. 간단한 조회가 끝나고 우리는 현장으로 나갔다. 도로 건너가 오늘 내가 일하게 될 현장이다. 현장에 도착하고
이렇게 안 열려 있는 거 있죠?
예, 예.
그거를 이쪽으로 일렬로 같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아, 이렇게.
빼주세요.
예, 예.
영상처럼 이렇게 막아진 이 방호벽을 차량이 나갈 수 있도록 한쪽으로 정리하라고 하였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니 길이 났다. 오늘 나와 함께할 자루, 삽, 신호봉이다. 나는 오늘 여기에서 덤프트럭이 나갈 때 차량과 부딪히지 않도록 신호를 해주는 게 주 업무이다. 주변 정리를 하고 10분 정도 쉬고 있으니까 트럭 한 대가 나왔다. 흙이 묻은 상태로 도로로 나갈 수 없기에 바퀴 세척을 해야 했다. 세척을 마친 트럭이 나오면 나는 주변을 살피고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신호를 해주었다. 그렇게 또 10분이 지나고 트럭 한 대가 나갔다. 오늘은 트럭이 두 대만 운행해서 15분에서 20분에 한 대씩밖에 안 나갔다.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지루하였다.
지금 8시인데 시간이 진짜 안 가네요.
여기서 계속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된다는데 시간이 진짜 안 가게 생겼네요.
지루하게 앉아있는데 세척 반장님이 다른 구역에서도 차량이 나갈 수 있다고 세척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였다. 다른 구역에 도착하고 차량이 나갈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하였다. 나는 한쪽에 말아놓은 야자수 매트 두 개를 차량이 지나가는 쪽으로 펴놓는 작업을 하였다. 야자수 매트가 물에 젖어서 엄청 무거웠다. 트럭이 지나가면 밟을 수 있도록 간격을 잘 맞추어서 깔아주었다.
와, 야자수 매트가 물 먹어가지고 와, 더럽게 무거워요. 와, 힘드네.
포장 갑바도 잘 정리해 놓고 아침에 일하던 장소로 이동을 하였다. 차량을 두 대 보내놓고 또 20분간 대기하였다. 앉아만 있을 수 없어서 운동도 하였다. 중간에 물차가 와서 세척통에 물도 채워주고 도로도 깨끗이 물로 뿌려주었다. 포크레인이 나가니 우리도 같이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하였다. 아까 야자수 매트를 깔아놓은 장소이다. 여기는 차량이 많이 나오고 들어오고 하는 장소이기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일을 해야 했다. 나는 먼저 주변 정리부터 하였다. 트럭 한 대가 들어왔다. 한 대가 흙을 실으는 동안 한 대가 또 들어왔다. 살수 반장님이 세척하는 동안 나는 주변 차량을 살폈다. 지루할 때는 움직여야 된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는 동안 어느덧 시간은 11시 40분이다. 즐거운 점심시간이다. 오늘 점심은 오징어 볶음, 콩나물 무침, 김치, 떡볶이, 묵은 김칫국이다. 잘 먹겠습니다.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현장 한쪽에서 커피 한 잔에 잠깐 쉬었다. 한 시간의 짧은 점심시간이 끝나고 나는 현장으로 나갔다.
오후에도 오전처럼 같은 일이 반복되었다. 트럭이 안전하게 들어오고 나가도록 봐주었다. 15분씩 대기하다 보니 움직여야 시간이 간다. 그렇게 차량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반복하다가 어느덧 4시가 되고 일이 마무리가 된 카고 크레인이 나가고
이제 크레인 빠지고 4시인데 30분 더 해야 돼, 여기.
마지막 트럭까지 나가고 이제 포크레인만 남았다.
아, 이제 마지막 포크레인이네. 포크레인 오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아.
마지막 포크레인이 나가고 우리는 뒷정리를 하였다. PE 방호벽까지 설치하고 다른 구역으로 이동하여 마무리해 주었다. 여기서는 PE 방호벽 설치하고 고압 세척기 천막으로 덮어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다.
아이고, 몇 시야? 지금 4시 50분 마무리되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제 옷 갈아입고 자전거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30분을 달려 집에 도착하고 샤워를 하고 나오니 집사람이 맛있는 저녁을 해주었다.
와, 이게 뭐야?
오징어 볶음.
와, 새우.
여기다가 비벼 먹어도 돼.
이거 먹자. 오늘은 새우 오징어 볶음, 멸치, 김치, 메추리알, 깻잎.
먹겠습니다.
나는 비벼 먹을게요. 오징어랑 콩나물이랑 깻잎.
비벼 먹는다.
비벼야죠.
그냥.
비벼서.
Saturday.